자, 이제는 1800번 단어부터 봅시다. Render, R-E-N, render, render. 뭔가에 대한 대가로 제공하다, 그 대가로 뭔가를 표현해주다, 누군가에게 어떤 일을 하게 베풀다, 만들어주다. 근데 어떤 거냐 하면 뭐 오늘은 누군가가 좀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이런 식이면 그 사람이 will render 이렇게 표현을 해요. 뭔가 해주는다는 표현입니다. Render, render. 또는 이제 그 하나의 더 뜻으로 자주 쓰이는 뜻으로 제공하다 또는 뭔가 제출해낸다 이런 뜻도 되겠습니다. 뭔가 일이 되도록 만들어낸다, 일이 되도록 무슨 역할을 한다, 일이 되도록 일 되게 하게 만들다 이런 뜻이 바로 render입니다. 그래서 이제 example 같은 경우에는 final solution이 최종 해결책이잖아요. 그걸 내가 render 한다는 건 이렇게 최종 해결책이 되게 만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제안한다, 제출한다, 제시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I now render, 나는 이제 제시합니다. This final solution. 이 지금 최종, final, 최종적인 solution, 해결책을 제시하는 바입니다. 일이 되게 하는 바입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render 좀 이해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뭐 구체적으로 무슨 뭐 행동이라기보다는 뭔가 되게 여러 가지 경우에서 어떤 일들이든 이 일저 이렇게 어떤 종류의 일이든 어떤 상태이든 간에 되게 만들어주다가 바로 render입니다. 그래서 그게 어떤 일이 되도록 뭔가 내가 아이디어를 제공하다라는 뜻도 되고, 그 다음에 뭔가 어떤 것을 잘 표현해, 잘 이해시키도록 표현을 해낸다고도 쓸 수가 있고, 또 어떤 상황이나 일을 돌아가게 만든다는 뜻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가끔은 어떤 서비스를 뭐 베풀다 이런 뜻으로도 쓰입니다. 그래서 render 여러 가지로 쓰일 수 있다는 거 좀 알아보시고요. 만약에 이 선생님이 제가 설명드리는 것보다 더 많은 걸 알고 싶으시다면 사전을 한번 찾아보시는 걸 권해드릴게요. render는 하는 예문을 다 쓸 수가 없었어요. 지면 그 양 때문에. 됐죠? Render. 자, 1801번입니다. Repeat. 아, 참, render에 대해서 더 묻고 싶은 사람들은 네, 교실에 와서 물어보세요. 네, 몇 가지 예문을 더 알려드릴게요. 1801번입니다. Repeat, repeat. 반복하다, 되풀이하다 똑같은 말이죠. Repeat는 많이 많이 우리가 교실에서 쓰는 말이죠. CD 따라해라 이렇게 할 때 제가 please repeat the CD 뭐 이렇게 말을 했더랬어요.
To repeat this message, 이 메시지를 repeat 하고자 한다면, 하기 위하여 to부정사죠. Press 0, 0번을 누르세요. 1802번입니다. Represent, represent, represent. 네, 대표하다 또는 대신 변호하다. 그러니까 대표로서 나가서 말을 하다가 대변하다죠. 그 다음에 나타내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뜻 두 개를 다 체크를 좀 하셔야겠습니다. 다 나옵니다. The attorney, attorney 변호사가 The attorney wants to represent O.J. Simpson. 그 변호사, attorney도 변호사입니다. 변호사가 wants to represent, 대변하기를 원합니다. O.J. Simpson은. O.J. Simpson이 죄인, 피고인이죠. 피고인 대신해서 말하기를 원합니다. To represent. What colors typically represent what seasons? What colors? 무슨 색깔이 typically 전형적으로 represent 여기서 나타냅니까? What seasons? 어떤 계절을. 그러니까 계절마다 상징적인 전형적인 색깔이 뭡니까? 이 말이죠. 1803번 representative. 오케이. 자, 좀 잘렸어요. 글자를 줄인다면 네, representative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프린트물 다 안 나와 있으면 이거 적어주세요. Represent에 ative가 붙었네요. 그죠? Ative. 그랬더니 명사, 대표자 또는 형용사, 대표적인 또는 아까 나타내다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나타내는, 표시하는 이런 뜻이 있습니다. Representative는 명사 대표자를 좀 알아두세요. 명사 대표. 그러니까 tive 이래서 형용사로 생겼으나 명사도 될 수 있다는 게 우리가 외워야 될 포인트가 되겠죠. A representative of the UN. UN의 representative, 대표. I am representative. 자, be 형용사죠. 그래서 대표합니다예요. Of the whole class. 전체 클럽을, 전체 학급을 내가 대표한다. 반장인가 봐요. 그죠? 1804번입니다. Request. Request는 부탁하다, 청하다는 요청하다죠. Request. 부탁, 요청입니다. 명사로 쓰인 예문입니다. Your request니까 당신의 요청이죠. May now be submitted. Be submitted 제출되다예요. Be pp잖아요. 수동적으로 해석해야 되는데 조동사 붙었어요. 그래서 may be submitted 제출될 수 있습니다. 가능 추측이고요. Now 네, 지금 이제 이런 뜻이고. Require, require는 요구하다예요. 필요로 하다, 요구하다. need죠, need. Require. 필요로 하다, 요구하다. 자, request는 부탁하다였고 require는 요구하다. 어느 게 좀 더 <laughs> require 좀 더 공격적이죠. request 조금 예의 있고요.
Do you require anything else? 뭐 당신 require 하실 건가요? 뭐 요구하실 건가요? Anything else? Else가 그 밖에죠. 그 밖에 어떤 것을 요구하실 건가요? 필요로 하시나요? 이 말이고요. 상점 같은 데서 네. 점원이 손님에게 식당이나 상점 같은 데서. 자, this condition requires urgent treatment. 자, 이 컨디션, 이 상태죠. 이 상태는 requires 요구합니다. 필요로 합니다. Urgent, 긴급한 treatment, 치료나 대우인데요. 이 지금 이제 뭔가 질병 상태인 것 같아요. 이 상태는 긴급 urgent treatment가 필요로 합니다. Urgent treatment를 필요로 합니다. 자, reserve입니다. 1806번 reserve, reserve, reserve 여러 번 읽으시고요. reserve 예약하다. 다음에 누군가를 위해서 똑 따로 떼어두다. 그게 바로 명사로는 비축이나 예비 있죠. 그죠? 동사, 명사. 따로 떼어두는 게 예약하는 거죠. 자리를 따로 떼어두는 거잖아요. 아무리 다른 사람이 와도 내가 예약한 사람을 위해서 따로 떼어두는 게 바로 예약하다, 떼어두다. 자, 예문. I'd like to reserve a table for three for 8 o'clock. 8시에 세 사람을 위해서 테이블을 예약을 하고 싶습니다. 그런 뜻입니다. I'd like to reserve, 예약하고 싶습니다요. Reserve fund는, reserve는 비축해서 따로 떼어둔, fund가 그때 뭐라고 했냐면은 여러 사람이 모은 돈이라고 했죠. 그래서 그냥 자금입니다. Reserve fund, 예비 자금이고요. 자, respect입니다. 1807번은 respect, respect. 존경, 경의, 존경하다. 명사, 동사 다 되고요. He doesn't respect other people's right to privacy. 그는 doesn't respect, 존중하지 않습니다. Other people's right, 다른 사람들의 권리를 to privacy, 사생활로 가는 뭔가 사생활에 대한 권리죠. 그래서 사생활 권리를 존중하지 않습니다. 존중해야죠. respect 해야죠. 자, 1808번입니다. Resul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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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과입니다. 결과. 열매에 해당하죠. 나무에서. fruit에 해당하죠. 그죠? 결과는 곧 성적이죠. result입니다. Produce a result. 결과를 생산하다. 네, 열매를 맺다 이런 표현이고요. This may result in measurement failure. 이것은 may result, 이게 이제 동사로 쓰인 거예요. may 조동사 다음에 동사원이에요. 그래서 결과를 맞이할지도 모른다. 결과일지도 모른다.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도 모른다. 추측이죠. 어떤 결과? in 이하의 결과. measurement failure. 측정 실패, 측정 오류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자, return입니다. return 뭐죠? 네, 돌아가기, 되돌아가기입니다. return. 자, 동사로 되돌아가다, 명사 동사. He is planning to return to 부정사니까 이건 동사로 쓰였어요. 그는 돌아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To school, 학교로요. Next year, 내년에. 자, reveal입니다. reveal, reveal, 드러내다, 폭로하다. reveal, 드러내다, 폭로하다. 뭔가 덮여져 있는 게 있으면 확 드러내는 겁니다. He doesn't reveal his innermost feelings at all. 자, innermost feelings는 아주 속에 있는, 가장 속에 있는 feelings, 감정, 뭐, 마음입니다. 그것을 at all, 전혀, not at all이니까 전혀 뭐뭐 하지 않는다죠. 드러내지 않습니다. reveal, 드러내다, 폭로하다. Revolution입니다. revolution, revolution은 혁명이란 뜻이 있어요. 일단 정치 이념적으로. 그런데 과학적으로는 공전이란 뜻이 있습니다. 공전이 뭐냐면 지구가 1년 동안 태양을 한 바퀴 돌죠. 그래서 사계절이 생기잖아요. 우리나라의 경우에. 그걸 공전이라고 합니다. 공전은 혁명인가요? 혁명은 공전인가요? Socialist Revolution. 그러면 socialist가 공산주의자이기 때문에 revolution은 아무래도 혁명이겠죠. 그래서 사회주의 혁명. 자, the revolution of the earth around the sun. 자, 공전 revolution인데 지구 뭐 태양 나오면 이건 공전이에요. 그럼 태양 지구의 revolution인데 around the sun, 태양 주변을 도는 지구의 revolution, 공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rib입니다. rib, rib. Rib은 늑골 또는 갈비뼈, 갈비뼈예요. 네, 갈비뼈. 늑골 어려우신 분, 갈비뼈. A broken rib. 여러분 갈비뼈 한번 잡아보세요. <laughs> A broken rib. 부러진 갈비뼈. Broken, 부러진. Cracked는 금이 간이죠. A cracked rib. 금이 간 갈비뼈. 쉬어가는 코너 나왔어요. 1800번대 단어치고 너무나 쉬운 ribbon, ribbon, 리본입니다. 머리 예쁘게 묶는 ribbon. She was wearing two blue silk ribbons in her hair. 됐죠? 자기 머리에 두 개의 파란색 실크 리본을 묶고 있었다. 입니다. 자, 1814번은 rid, r, id, rid. 제거하다, 없애다입니다. It would cost much. It 이렇게 나오면 가주어 같죠. 그죠? 뒤에 진주어 to부정사 나왔습니다. To get rid of waste. Waste를 get rid of, get rid of가 of 이하를 제거하다라는 숙어예요. 관용적 표현이라서 이건 그냥 외우시고요. 그렇게 하는 것은 이게 주어였어요. 쓰레기를 제거하는 것은 would 일 것이다, cost 비용 들 것이다, much 많이니까 많은 비용이 들 것입니다.
Ridden입니다. Ridden. Ridden은 막 쥐가 들끓는, 개미가 들끓는, 들끓는이란 표현입니다. 그런 것들에 의해 지배당하는 일 수도 있겠네요. 문장에 따라서. Ridden, ridden. A disease-ridden slum. 그러면 슬럼가는 이게 빈민가를 말하거든요. 그래서 disease-ridden이면 질병 들끓는 이래요. 그래서 질병이 들끓는 빈민가. Graffiti 낙서예요. 그래서 낙서가 들끓는, 예, 낙서로 뒤덮인 벽 아시죠? Graffiti ridden. 자, rifle은 총의 한 종류인 것 같습니다. rifle 보고 넘어갈까요? rifle 총입니다. rifle. 이런 건 그냥 그림 보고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자, 좀 길고요. 저도 잘은 모르지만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렇게. 약간 사냥총 느낌? 네. 짧은 권총 아니죠, 그죠? 이런 느낌. 옛날 영화, 뭐 서부 영화, 뭐 옛날 영화에 자주 나오는 네, rifle. 자, 그래서 이거 rifle drill, drill 그러면은 훈련이란 뜻이 또 되고 송곳으로 벽을 드릴로 푹 뚫다도 되죠. 여기서는 이제 훈련이란 뜻입니다. 원래 이제 드릴이 벽을 되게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구멍 뚫리잖아요. 그래서 반복적 훈련이란 뜻입니다. 드릴 자체가. 로 쓰입니다. Rifle drill. 그래서 총 사용 훈련법이고요. Rifle fire. 소총 발사. 우리가 라이플 총을 가끔 소총이라고도 해요. Rifle fire는 발사입니다. Rim입니다. Rim. 가장자리 테. 이거 안경 부분에 알 말고 테 부분 있죠. 그 다음에 뭐 컵 같은 거, 그러니까 뭐 컵이든 뭐든 이렇게 뭐 이렇게 컵이 요렇게 생겼잖아요. 요렇게. 그죠? 이렇게 생겼으면 이 입 대는 부분 요 가장자리, 테 요런 걸 rim 이렇게 말합니다. 요런 걸 영어로 표현할 수 없었다. 그럼 이제 알겠죠. 그죠? 뭐 안경도 만약에 이렇게 생겼으면 안경 잘 그린다, 저. 그죠? 그러니까 이 동그리 테 이게 바로 rim입니다. 자, red rimmed eyes. 그러니까 눈 테두리인데 빨개요. 그래서 막 눈가가 빨간 거예요. 그게 바로 red rimmed eyes고요. He looked at them. 그는 그들을 쳐다봤어요. Over, 너머로, 뭐 너머로? The rim of his glass. 그게 안경테 너머로 봤대요. 이렇게 안경 너머로 보는 모습 아시죠? 1818번은 riot입니다. Riot는 폭동입니다. 폭동. Riot. 사람들 우르르 몰려와서 폭동 일으키는 거.
After the riot, 폭동 후에 32 people, 이 사람들이 이 폭동을 일으켰나 봐요. 32 people were taken into, 잡혀 들어갔습니다. Police custody. 경찰, 이거는 custody는 구금입니다. 이거 custody 당하는 사람이 어린이라면 양육입니다. 키우는 거, 먹이고 보살피는 거. 그런데 어른이라면 죄지어서 가둬놓고 감시하는 게 됩니다. Custody 알아두시고요. 자, ripe입니다. Ripe. Ripe, 익은, 숙달한, 익숙한입니다. Ripe. 어쨌든 익은 겁니다. 아주 잘 익은. 푹 익은 ripe. 과일이 푹 익으면 맛있죠. The apples are ripe. 사과들이 익었어요. Enough to be picked. 따지기 충분하게. 그래서 따야 할 만큼, 이제 따야 될 때예요. 잘 익었어요. 이 말이죠. Risk입니다. Risk, 위험, 위태롭게 하다. 너가 그런 리스크를 떠안을 필요가 있을까? 이런 말도 해요. 그러니까 네가 하는 일에 어떤 위험이 있다 이 뜻입니다. Obesity, 비만입니다. Obesity can increase. Increase는 증가시키다라서 can increase는 증가시킬 수 있다. The risk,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대요. Of heart disease. 심장병에. 비만이 있으면 심장병 올라갈 확률이 커진다 이 말이죠. 자, 1821번 rob, rob, rob 이거는 빼앗다, 훔치다예요. They, 그 사람들이 plotted 이 동사로서 plot, 음모, 음모를 꾸미다도 있죠. 뭐 무슨 소설의 구성이란 뜻도 있었습니다. 모의했다, 음모를 꾸몄다. 뭐 할 음모? To rob the bank. Bank를 털 음모를 했다. 그래서 rob, 빼앗다, 훔치다. 로빈입니다. 로빈은 이거 뭐 로빈 후드의 로빈이 많이 새 이름이에요. 개똥지빠귀 이러죠. 이렇게 생겼어요. 귀엽죠? 로빈 후드. 그죠? 그래서 로빈입니다. 로빈, 로빈. 로빈이 진짜 로빈 후드 의상이랑 좀 색깔 같은 게 좀 닮았네요. 그죠? 이름이 로빈인 사람들도 있어요. 원어민들 중에, 그죠? 로빈입니다. 귀엽죠? 자, 개똥지빠귀 유럽 울새를 robin이라고 합니다. A robin was perching on the fence. 펜스 위에 로빈 한 마리가 was perching. Perch라는 거는 특히 새가 어디 어떤 막대기나 대 위에 이렇게 걸터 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딱 잡고 그 자리에 이게 딱 앉아 있는 것을 perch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단어 perch는 그냥 새가 앉아 있다도 perch고요. 사람이 이렇게 걸터 앉는 거 있죠. 똑바로 안 앉고. 그것도 perch라고 합니다.
자, rod입니다. rod. 가늘고 긴 막대기입니다. 낚싯대 같은 거예요. Fishing rod. 낚싯대. 우리 또 엄마가 때리는 <laughs> 매 있죠, 매. 가늘고 길죠. 그것도 rod입니다. Spare the rod. 매를 아껴라. Spare는 아껴라. 응, 아껴라. And 그러면 spoil the child. 아이를 망친다. 이 뜻인데요. 글쎄 모르겠어요. 매를 아끼면 아이를 망친다. 요즘에는 안 때리는 추세죠. 뭐 때려야지 말 듣고 이거 좀 아닌 것 같죠, 여러분? <laughs> 네, 여러분의 의지대로 바르게 사시면 되겠습니다. Role입니다. Role, role, role. 발음 한번 들어볼까요? 갑자기 혀가 막 roll. 아침이거든요. 제가 혀 아침밥을 많이 먹었는데. Roll, roll. 혀를 말고 시작해서 나중에 L, O, L, O 이걸로 끝나면
Roll.
힘들어요. Roll, roll. 자, 배역, 역할, 임무. 즉 연극이나 영화에서 어떤 배역을 맡았다고 할 때 role 그럽니다. 그게 역할이고요. 어떤 사람의 역할을 다시 임무라고 해석을 해야 될 그럴 질문도 있겠습니다. 그죠? Role model 그러면 아, 저 사람이 내 롤 모델이야 이 말은 내가 본받고 싶어하는 그런 인물이야. 내가 저런 사람이 되고 싶어. 롤 모델이 있으면 좋아요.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막연하게 뭐 잘 살 거야, 부자 될 거야, 뭐 착하게 살 거야 라기보다 나는 뭐 누구님처럼 이렇게 저렇게 한번 살아보고 싶어. 얼굴은 뭐 적당한데 인성은 너무 좋고 뭐 공부는 잘하는데 다른 사람을 무시하지 않잖아. 돈도 어느 정도 있어서 여유가 있어 보여. 뭐 이런 게 그 사람의 어떤 모습 자체가 네, 내가 본받고 싶을 때 그 사람을 보고 나의 role model, role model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롤 모델 뭐 이렇게 말하죠. Role model 역할 모델입니다. He is a natural for the role. He is a natural 그러면 자연적 뭐 a가 없는 게 더 문장에 맞겠네요. He is natural. 그 자연스러워 for the role. 그 역할에 이 말은 역할에 딱 맞는 사람이야. 이런 뜻입니다. 1825번입니다. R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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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t. 썩다, 썩게 하다, 썩이다. 썩음 명사도 됩니다. 이빨 생각나시죠? 이 생각나죠? Too much sugar, 너무 많은 설탕이 will rot, 썩일 거야, 썩게 할 거야. Your teeth, 당신의 이들을. Rough가 나왔습니다. 1826번. Rough, rough. GH가 F 발음 나요. Rough, rough. 난폭한, 거친. 뭔가를 난폭하게 읽는다면 대강 읽는 거죠. 그래서 대강, 대충 <laughs> 이런 뜻입니다. 자, 대강, 대강도 하나는 난폭한 거친은 무조건 하시고요. 대강도 하시죠. 대강의.
Kathy, 사람 이름이에요. Kathy는요, did a rough calculation. Calculation 계산인데요. 거친 계산요? 네, 대충 하는 계산입니다. 대충 계산했습니다. Feel how rough this is. 자, feel, 느껴봐. 어찌나 거칠거칠한지 this is, 이것이 이렇게 되죠. 얼마나 거칠거칠한지 한번 feel 해봐. 느껴봐. 그런데 만져보란 소리예요. Route입니다. Route. Route는 뭐죠? 뭐 루트를 따라가라 뭐 이런 거 게임 하시는 분들. 길입니다. 길. 길이고요. 노점? 노점? 뭐 루트는 그냥 그대로 쓴 거예요. 노점이라기보다는 <laughs> 여러분 미안하지만 노선으로 <laughs> 바꿔주세요. 졸았나 본데 내가. 자, route는요. OU가요. 그냥 편하게 우 소리 나요. 길게 우, route, route, Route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Route.
He traced, traced는 뒤따라간 겁니다. The route, 그 길을 따라갔습니다. On the map, 지도에 있는 그 길을 따라갔습니다. 자, rub, rub, rub. 손을 문지르세요. 슥슥슥슥. 문지르다 비비다, rub, rub. 문지르는 건 많겠죠. 살다 보면. Rub the cream, 그렇죠. 크림 발라 문지르는 거죠. Into the affected areas. Affected는 영향을 받은인데 area는 뭐 땅 덩어리 영역도 되지만 우리 피부의 어떤 부위도 되죠. 영역 부위도 됩니다. 그래서 아픈 부위, 영향받은 부위라는 거는 뭐 병이나 균으로부터 영향받은 부위가 될 수 있어서 아픈 부위 into에다가 크림을 rub 하세요. 바르세요. 그래서 into 되도록 스며들도록 바르세요. 이 말입니다. Into가 들어가서 rug, rug 쉬운 단어로 끝내네요. 땅에 까는 거예요. 땅이나 식탁이나 이런 거 각종 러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건 그냥 보여드리는 게 좋아요. 러그, 네, 바닥에 까는 러그가 있고요. 테이블 러그도 있는데 바닥에 깔면 우리 이렇게 양탄자나 카페트 같은 느낌이 있는데 네, 그건 또 통칭 러그라고도 합니다. 자, tiger rug, 자, 테이블, 식탁 테이블 러그 해볼까요? 자, 러그 종류 중에는 이렇게 자, 뭐 식탁에 있는 러그가 안 보이네. 식탁 중간에 이렇게 깔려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좀 큰 거, 만찬 같은 거 하는 테이블에 중간에 깔려 있는 거, 이런 것도 러그고요. 보통 지금 바닥에 러그만 계속 검색이 되고 있네요. 어쨌든 러그 까는 겁니다. 깔개입니다. 러그. A tiger skin rug. 호랑이 가죽으로 만든 바닥. 보고 싶지 않나요? 호랭이 가죽. Skin. Tiger Skin rub 보고 싶습니다. 보여주세요. 네, 이거요. <laughs> 아, 진짜 무섭다. 호랑이한테 미안해져. 깔아놓은 거예요. 됐죠? 진짜 호랑이 아니겠지. 모형이겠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시고요. 또 다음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